둘, 셋.
안녕하세요, Monsta X입니다. Monsta X가 팬심공략 아이돌 TV에 왔습니다.
야, 나쁘지 않아.
아, 근데 별로 안 나빠.
야, 귀여워, 귀여워. 야, 보자. 이거 내가. 야, 이거. 야, 창균아, 형 봐봐, 형 봐봐. 리프팅 한 거 같아, 리프팅. 이거 봐봐.
오! 오!
약간 저 불쌍해.
오!
아, 이거 초를 세는 건가?
오!
오! 될 것 같아. 유기현! 유기현! 유기현!
안 꺼져, 저거!
오, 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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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껐어.
마지막! 마지막! 시간은 54초 72.
내
준비, 시작! 우와.
야, 야, 야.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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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심지어 못 꺼, 못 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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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와, 대박이다, 이거. 야, 야, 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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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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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세계 신기록이 나왔어요. 20초 78.
와우.
오, 뮤비 같아, 뮤비 같아.
뭐지?
이거.
아, 이거.
이거.
아. 이거다. 이거. 맞아, 맞아.
나온다! 이거.
아, 서로 같이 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같이 해야 돼, 이렇게. 아, 이거. 아, 맞아, 맞아. 이거.
왜 안 와? 왜 만져? 만졌으면 책임져. 이거 진짜 어렵다.
왜 안 해? 왜 맛있어? 왜 맛있어? 맛있었으면 책임져.
왜 안 해? 왜 맛있어? 맛있으면 짜장면 시켜.
<laughs> 이게 뭔 소리야?
왜 안 해? 왜 맛있어? 맛있으면 짜장면 시켜 먹어.
왜 안 해?
왜 안 해?
왜 맛있어?
왜 맛있어? 안 해? 왜 맛있어? 왜 맛있으면 책임져.
맛없으면 짜장면 시켜 먹어.
이렇게 된다니까요?
알아들었어, 알아들었어. 왜 안 해? 왜 안 해?
야, 왜 맛없어, 맞지?
왜 맛없어? 맛없으면 네가 가서 사 먹어. 맛없으면 네가 가서 사 먹어. 왜 안 해?
처음부터 얘기해봐.
왜 안 해? 왜 안 해?
다시, 다시, 다시. 처음부터 다시.
왜 안 해? 왜 맛없어? 맛없으면 네가 가서 사 먹어.
아까 나 혼자 들을 때 죽을 뻔했어요, 진짜.
한 번만 다시 얘기해줘.
왜 안 해? 처음부터. 왜 맛없어?
처음부터.
맛없으면 네가 가서 사 먹어.
자, 정답.
왜 안 해? 왜 맛없어? 맛없으면 네가 가서 사 먹어.
오! 정답은?
우와.
야, 뭐 어쩌다가 네가 가서 사 먹어까지 나온 거야?
여러분들 메이크업 받으실 준비가 됐나요?
그럼요.
네.
아.
역시. 오, 예쁘다.
이거 낫지? 저거 낫지? 아, 그럼요, 그럼요.
얘는, 야, 봐봐. 얘 막.
지금 자기 얼굴 못 받아. 자기 얼굴 안 보여.
팬심공략 아이돌 TV 지금까지 Monsta X였습니다. 감사합니다.